여러분 안녕하세요. 픽카의 선호입니다. 아, 왜 우리가 겨울철에 차량에 딱 타서 키 on을 넣었을 때 갑자기 안 뜨던 경고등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겨울철에만 좀 자주 보이는 경고등은 또 뭐고 이게 왜 뜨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경고등은 TPMS 경고등입니다. 티피엠에스는 Tire Pressure Monitoring System의 약자인데요. 타이어에 있는 압이 낮아지게 되면요, 그에 따라서 안전상 위해가 될 수 있어서 차량 계기판에 TPMS 경고등이 뜨게 됩니다. 어, 경고등에 뜨는 말은 대부분 공기압이 적습니다 라고 말을 뜨게 되고요. 그럴 경우에는 공기압을 적정하게 넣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날씨가 급격하게 차가워지는 경우에는 공기가 응축되면서 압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겨울에는 좀 더 많은 공기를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공기압이 낮을 경우에는요, 제동거리가 길어질 뿐만 아니라 타이어 마모를 촉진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적정 수준의 공기압을 유지하고 평소보다는 좀 더 높은 공기압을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자주 보게 된 경고등입니다. 지금보다 좀 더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은 많이 뜨죠. 그리고 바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게 뭐예요? 시동이 안 걸리게 됩니다. 아, 배터리 경고등입니다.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온다거나 배터리가 부족해서 또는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경우에는 시동이 cranking밖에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사실은 육 셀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섯 개의 셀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 내부에는요, 전해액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액체이다 보니까 밖에 날씨가 추워지면은 플라스틱 케이스를 통해서 안에 있는 액체들이 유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배터리에 원래 갖고 있던 기능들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평소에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시동을 걸고 주행을 꼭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PMS 센서 중에서는요, 제 차처럼 이런 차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래는 센서가 달린 차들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구찌가 플라스틱이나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 차는 이제 고무로 되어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의 전체 공기량을 측정을 해서 얘가 TPMS 경고등을 뜨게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가 안에 타이어 림에 붙어 있지는 않지만 이런 케이스에 TPMS 작동하는 경고등을 띄우는 경우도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